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씨씨에스 토이에서 나온 모탈마인드 그레이트 마징카이저예요. 씨씨에스 토이 제품은 저번 전작 마징가 제로에서 굉장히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호평을 많이 받았었죠. 중국 계열 제품이다 보니까 가격은 일본 제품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저렴했고, 근데 퀄리티는 못지 않았었어요. 특히 모탈 마인드만의 매력이 굉장히 있었고요. 그래서 마징가 제로 인기가 많았었는데 이번에 그 후속작인 그레이트 마징카이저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씨씨에스는 아직까지는 마징가 제트나 그레이트, 그랜다이저 같은 오리지널 정통파보다는 요즘 신생 캐릭터들로 많이 내는 것 같아요. 마징가 제로도 그랬고 그레이트 마징카이저도 그랬고 둘 다 진마징가 제로에서 나오는 기체들이죠. 마징가 제로와 맞붙었었던 그레이트 카이저. 제가 그 전작 제로를 샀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카톤인 줄 알고 개봉을 했는데 제가 잊어버렸었나 봐요. 바로 제품이 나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개봉한 거를 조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원래 테이프가 있었는데 제가 열었거든요. 안에 케이스가 또 있을 줄 알고, 근데 바로 제품이 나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열어보면은 바로 이렇게 멋있게 그려진 그레이트 카이저 일러스트가 있고요. 그레이트 카이저는 본작에서도 활약이 대단했죠. 그레이트 마징가가 진화해서 그레이트 카이저가 됐는데, 그레이트 마징가가 그 마징가 제트의 상위 기체잖아요. 물론 나중에 강화하여 마징가 제트가 돼서 그레이트보다 더 강력해지긴 했지만 그레이트 마징카이저는 마징카이저의 상위 기체라고는 볼 수 없어요. 그냥 그레이트 마징가 진화가 됐기 때문에 그레이트 카이저로 돼 있을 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본작 자체에 마징카이저가 등장을 안 했기 때문에. 한 커트는 등장했지만 이렇게 돼 있고, 아 근데 이 커버 보니까 뒤에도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어, 멋있게 그려져 있습니다. 예, 매뉴얼이 있고, 이 여기는 이게 우리나라 한정으로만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어쨌든 한정으로 들어가 있으면 뭐든지 좋은 거죠. 바로 이렇게 본체가 나옵니다. 이거를 빼보면 또 아래층에 나머지 옵션 파츠 같은 게 들어있어요. 근데 이 안에 이, 이걸 카톤으로 하고 안에 케이스를 한 번 더 해주는 게 아무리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카톤 안에 바로 이렇게 제품이 들어있으니까 뭔가 좀 포장에 대한 성의가 없다는 느낌이 들어요. 요즘은 또 포장도 예술적으로 하니까 좀 아쉬운 점이 있고요. 가장 아래층부터 보면 이렇게 스탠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파츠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두부 파츠가 있죠. 이 그레이트 카이저가 발매 직전에 아 혹시 제품이 별로일 수도 있겠다라고 사람들로부터 얘기가 나온 이유가 헤드 조형 때문이었거든요. 근데 저도 이렇게 물건을 받아서 헤드 조형을 봤는데 나쁘지 않아요. 저도 사진으로 봤을 때는 어 약간 별로다라는 생각을 솔직히 했었거든요. 근데 실물을 보니까 괜찮은데요? 멋있습니다. 사실 로봇은 헤드 조형에 다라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사람 피규어도 마찬가지고 얼굴이 제일 중요하죠. 아, 아주 멋있게 잘 나왔어요. 일단 가장 우려되던 부분이 헤드 조형이었는데 합격입니다. 그 다음 스크랜더, 블레이드. 이게 그레이트 카이저의 블레이드는 정확히 이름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작중에서도 굉장히 강력한 힘을 발휘했죠. 마징가 제로가 경계할 정도의 공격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다 대칭적으로 들어가 있네요. 썬더브레이크 이펙트 파츠도 있고, 이펙트 파츠가 요즘 되게 중요하게 생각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떤 제품이나 뭐 멋있게 들어가 있으면 전시하기도 좋고. 그리고 이렇게 본체 파츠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본체를 가장 마지막에 깔고 이런 파츠들을 아래 까는 게 아니라 위에 있어야 되지 않나? 왜냐면 이 blister가 생각보다 그렇게 단단한 포장이 아니거든요. 아, 저는 이렇게 바꿔서 넣어야겠다.
저는 바꿔서 넣을게요. 저는 이 블리스터 포장을 잘 믿지 않아요. 이거를 가장 아래에다 깔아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위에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않나요? 그냥 처음대로 포장을 할까? 좀 고민이 되네요. 여러분들도 각자 좀 판단해 보시기 바래요. 저는 이게 맞다고 보거든요. 왜냐면은 예전에 이엑스아크 진게타 원이 나올 때 굉장히 이슈가 되는 게 날개 파츠가 그, 그러니까 그 피규어 자체의 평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날개 파츠가 열의 아홉은 부러져서 있었어요. 왜냐면 그 이유가 포장이 날개 자체는 이런 식으로 아치형으로 되어 있는데 그걸 누르는 식으로 포장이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하중에 눌리니까 다 부러진 거예요. 어쨌든 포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전시하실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간략하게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